알면 할수록 재미있는 축구 속 숨겨진 이야기. 축구 읽어주는 여자 킹비티비. 안녕! 오늘도 축구 읽어주는 여자 쵱내라구. 오늘은 맨유를 좋아하는 셀럽들에 대해 알아볼 거라고. 그럼 뭐 준비됐나? 들어가자! 먼저 해외 셀럽들부터 알아보면 미국의 유명 아티스트로 잘 알려진 저스틴 팀버레이크가 맨유의 팬이라고 알려져 있어. 전 맨유 선수인 앨런 스미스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다고 하네. 그리고 배트맨 시리즈, 해리포터 시리즈 등에 출연한 유명 배우 게리 올드만 또한 맨유의 팬이라고 해. 게리 올드만은 육십 년대 맨유에서 활약하며 발롱도르까지 수상했던 조지 베스트의 열혈 팬이라고 알려져 있어. 맨유가 이천십팔 년 엘에이 전지훈련 당시 훈련장을 방문하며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지. 그리고 또 다른 헐리우드 스타인 줄리아 로버츠 또한 맨유 광팬으로 유명한데 수차례 올드 트래포드와 맨유 훈련장을 방문하며 맨유 선수들과 인증샷을 남기기도 했어. 이어서 반지의 제왕, 캐리비안 해적 등에 출연하며 유명세에 오른 올랜도 블룸 또한 맨유 팬이라고 잘 알려져 있어.
맨유 좋아요.
그는 꼬맹이 시절 친한 친구의 가족 모두 맨유 팬이었고 그 영향으로 자연스레 맨유 팬이 됐다고 해. 그리고 왕좌의 게임에서 존 스노우로 열연했던 키트 해링턴 또한 맨유 팬이라고 밝혔는데 맨체스터에 거주한 적은 없지만 예전 동네 이웃의 영향으로 맨유 팬이 됐다고 하네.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북부의 왕이라고 마킹되어 있는 저지를 선물받기도 했지. 이어서 왕좌의 게임 극중 존 스노우의 베프, 세멜 탈리 역을 맡았던 존 브래들리 또한 맨유의 광팬이야. 맨유티비에도 출연하고 맨유 공식 행사의 진행을 맡을 정도로 열혈 팬인데 이천이십 년 리버풀이 리그 우승 후 반다이크가 공개한 인증샷에 리그 우승컵과 함께 직전 시즌 우승한 챔스 우승컵까지 함께 둔 사진을 보고 이번 시즌 알레띠한테 광탈한 주제에 챔스가 연기되었다고 직전 시즌 챔스 우승컵까지 가져온 건 좀 없어 보인다 라며 rivalry를 곤두세우기도 했지. 배우는 이쯤하고 운동선수들을 알아보면 너무나도 유명한 맨유팬 우사인 볼트가 빠지면 섭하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인 우사인 볼트는 맨유의 여러 행사에도 자주 참가했으며 은퇴 후 맨유에서 뛰어보고 싶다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어. 이천십칠 년 바르셀로나와 펼치는 레전드 매치에 초청받기도 했지만 부상으로 인해 꿈은 이루지 못했어. 그리고 아일랜드 출신의 유에프씨 최고의 인기 스타 코너 맥그리거 또한 스스로 맨유 팬이라며 맨밍아웃을 했는데 이천십일 년 축구판 최고의 이슈였던 슈퍼리그 창설 사태 이후 맨유의 부회장이었던 우드워드가 사퇴하자 맥그리거는 트위터에 여러분들, 내가 맨유 사버릴까 고민 중인데 님들 생각은 어때? 라며 비꼬기도 했어. 이런 맥그리거는 어린 시절 데니스 어윈, 로이킨과 같은 아일랜드 출신의 활약에 맨유로 입덕했다고 해. 그리고 전 유에프씨 미들급 챔피언인 마이클 비스핑 또한 맨유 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의 고향이 맨체스터이며 어릴 적부터 자연스레 팬이 됐다고 해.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영국의 언론사 더선이 밝히길 윗동네 아저씨 김정은이 스위스 유학 당시 밀라노까지 매일 달려가 경기를 직관했을 정도로 축구를 좋아하는데 그중 맨유의 광팬이라고 하네. 음...
지금까지 해외 셀럽들을 알아봤으니 이제 국내 셀럽들을 알아보자고. 먼저 래퍼 이센스가 맨유의 열혈 팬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지난 일월 인스타에 표정은 발롱도르, 누가 보면 두 개 차면 한 개 넣는 선수의 표정 이라는 글을 올리면서 마샬을 깎고 이어서 전 린가드가 행복한 게 좋습니다. 다른 팀에서 라며 맨유 찐팬임을 인증했어. 그리고 하이어 뮤직 소속 우디 고차일드 또한 맨유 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릴 적 유소년 축구클럽 출신으로 전국대회 우승 이력까지 있다고 해. 본인 피셜로는 열한 살 때 맨유에 입덕해 올해로 십육 년 차 팬이라고 하네. 또 다른 래퍼로 행주도 맨유 광팬인데 같은 그룹의 보이비와 함께 유니폼 수집을 취미로 하고 있으며 수많은 클래식 저지를 입고 무대를 서는 것으로 유명해. 행주는 어릴 적 학교 축구부 활동을 하면서 축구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박지성이 맨유에 입단하면서 맨유 팬이 됐다고 하네. 그리고 브이엠씨 소속의 넉살 또한 맨유 팬이라고 잘 알려져 있어. 래퍼는 이쯤하고 가수들 중에 살펴보면 동방신기의 최강창민도 맨유 팬인데 지난 삼월 맨체스터 더비에서 마샬이 피케이를 얻어내자 뭐지? 갑자기 마샬이 이걸 얻었다고? 라며 찐팬임을 인증했고 최강창민이 팔로우하고 있는 서른다섯 명 중 무려 맨유 공식 계정 브루노 페르난데스, 래시포드를 팔로우하고 있어. 그리고 매력적인 목소리를 가진 카더가든 또한 맨유 팬인데 천구백이십 시즌 초반 맨유가 죽을 쓰면서 더보기 리그까지 떨어지자 인스타에
네가 이런 식으로 내 순정을 짓밟으면은 마 그때는 되는 거야.
맹구.
라는 글을 게시하기도 했지. 또 다른 가수 박재정은 평소 유니폼 수집가로도 유명한데 박지성이 맨유에 입단하면서 맨유에 입덕하게 됐다고 하네. 이어서 강다니엘도 맨유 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축구 게임을 통해 축구를 좋아하게 됐으며 예전 맨체스터 더비에서 나온 루니의 오버헤드킥을 보고 꽂혀버렸다고 해. 그래서 당시 데려온 고양이 이름을 루니라고 지었다고 하네. 막 엄청 열혈 팬이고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해. 그리고 에이핑크의 오하영 또한 맨유 팬으로 너무나도 유명한데 축구 중계를 보느라 잠을 안 자 스케줄 준비하는 동안 매일 졸고 있는 모습이 걱정이라며 매니저가 한탄을 하기도 했어. 그냥 자고 하이라이트로 보면 안 되냐는 말에 하이라이트로는 경기 흐름을 파악할 수 없으며 스케줄이 끝나고 너무 힘들 때 축구를 슥 봐줘야 하루에 대한 보상을 받는 기분이라며 단호한 모습을 보여줬지. 또 유튜브 촬영 중 허각과의 통화 과정에서 허각이 리버풀 팬이라고 하자 급정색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찐 맨유 팬임을 인증했어. 자, 이제 배우로 넘어가 보면 대표적인 축구광 류준열이 맨유 팬이라고 해. 류준열은 박지성 광팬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오티 직관 당시 유니폼을 입고 응원하는 모습이 실제 중계화면에 잡히기도 했어. 이어서 류준열과 같이 응팔에서 활약한 이동희 역시 맨유 팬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에스엔에스에 수시로 맨유 관련 글들을 올리고 있어. 그리고 배우 박기웅 또한 맨유 팬인데 어린 시절 친구가 유벤투스 저지를 입고 다닌 걸 보고 축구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고 해. 처음 맨유에 관심을 가진 건 아직 국내의 중계가 활성화되기 전인 베컴이 뛰던 당시에 꽂혀 지금까지 맨유를 응원하고 있다고 해. 이천십 년대 당시 맨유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박기웅이 인터뷰에서 밝히길 솔직히 못해도 된다. 내가 한두 해 반짝 응원하던 것도 아니고 잘하든 못하든 맨유는 맨유니까 라며 골수팬다운 모습을 보여줬어.
끝!
Let's get it queen bee.